어느 무더운 여름, 해바라기 한 송이가 햇님을 보며 인사를 해요.
안녕, 햇님아. 오늘도 일찍 떴네. 매일매일 쉬지도 않고 넌 정말 부지런해.
어, 해바라기야, 안녕? 칭찬 고마워.
햇님아, 힘들지 않아? 하루도 쉬지 않잖아.
전혀, 전혀, 전혀. 힘들지 않아. 어?
정말? 쉬고 싶고, 코 자고 싶고, 마구마구 놀러 가고 싶지 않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근데 난 이게 훨씬 재밌는데? 세상을 밝게 비치는 게 너무나 즐겁고 행복해. 힘들다고 생각한 적 없어. 믿어지지 않겠지만.
우와, 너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대단하긴. 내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뿐이야.
너의 모습대로?
응, 내 모습을 봐. 너처럼 길쭉한 줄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초록색 귀여운 잎사귀도 없어. 마치 동그란 호떡 같지?
어? 어, 그, 그건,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 대신 난 세상에서 제일 뜨거운 빛을 가지고 있거든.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주고 나무들과 식물들은 나를 보면서 키가 자라나.
맞아! 나도 너를 보면서 키가 자라났잖아.
맞아, 맞아. 그랬지. 게다가 동물들은 나를 이불 삼아서 잠을 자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귀여운지. 보고 있으면 있잖아. 너무나도 행복해져.
아, 그렇구나. 정말 행복하겠다. 음, 그래도 하루라도 쉬면 좋을 텐데. 우리 해바라기들은 여름에만 나오니까 다른 때는 많이 쉴 수 있거든. 그런데 넌 방학도 휴가도 없잖아. 토요일, 일요일도 계속 떠야 하고.
어허허허! 방학은 없어도 나 진짜 많이 쉬어.
쉰다고? 네가? 언제?
음, 내가 지칠 때면 눈이나 비가 뿅 하고 나타나거든. 그럼 난 그때 쉬어.
하지만 눈과 비가 내릴 때도 너는 계속 하늘에 있던데 내가 봤어.
맞아, 잘 봤네. 근데 이거 비밀이거든. 사실 있잖아. <laughs> 자고 있는 거야.
잔다고?
응, 내가 추위를 많이 타거든. 그래서 눈이나 비가 오면 구름 이불 덮고 잠을 자.
우와, 그랬구나. 자는 거였다니 정말 몰랐어.
어, 게다가 겨울에는 일하는 시간도 짧아. 늦게 출근하고 일찍 퇴근해. 추위를 많이 타니까 하늘이 내가 일하는 시간을 조정해줬어.
아, 어쩐지. 겨울에는 네가 아침에 늦게 나오더라니 그래서였구나. 역시 하늘은 마음이 넓어 넓어.
<laughs> 그렇지? 근데 그 대신 지금처럼 더운 여름에는 더 길게 일해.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해. 후후후후.
으악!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새벽같이 나왔구나. 밤에는 아주 늦게 들어가고 말이야. 히히히. 역시 하늘은 공평해. 후후후. 햇님아, 네가 이렇게 행복해하니까 나도 너를 보면 행복했나 봐. 고마워.
아니야. 너희가 나를 보면서 행복해하니까 내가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런 건가? <laughs> 그럼 우리 서로 행복한 거네. 좋아, 좋아. 햇님아, 나도 너처럼 내가 가진 것으로 다른 친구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나도 할 수 있을까? 난 너처럼 빛이 없는데.
당연히 있지. 나도 다리도 없고 줄기도 없고 이렇게 동그란 호떡같이 생겼다고 슬퍼했을 때가 있었어.
정말? 너한테도 그런 때가 있었다고?
어, 근데 있잖아. 만약에 다리가 있었다면 나는 매일매일 놀러 다녔을 거야. 그리고 이렇게 내 자리에서 세상을 밝게 비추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전혀 몰랐겠지?
우와, 그렇구나.
어, 너한테도 있어. 너만이 가진 빛. 내가 매일매일 비춰줄게. 우리 구석구석 찾아보자.
응, 나 열심히 찾아볼 거야. 나만이 가진 빛 찾아서 너한테도 나눠줄게. 우리 더 행복해지자.
좋아! 기대할게. 우리 더더더 행복해지자.
해피!
해피!
싱싱큐 뮤직!